창호 교체는 케이씨씨 이맥스클럽. 오늘은 파주 봉일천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아파트의 시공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은 삼십사 평형의 쓰리 베이 구조로 그린 리모델링으로 전체 창을 교체하셨습니다. 그린 리모델링이란 에너지 성능이 개선되는 공사를 진행할 경우 그 공사 비용을 할부로 납부하며 이때 발생되는 이자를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을 말합니다. 기존 건축물의 전체 창을 교체 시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이 등급으로 상승되어 난방비와 냉방비 절감 효과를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린 리모델링은 일반 창호 교체와 다르게 할부가 가능하며 정부에서 이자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줄어듭니다. 카드 할부의 경우에는 무이자 삼십육 개월까지 가능하며 대출 한도는 그린 리모델링 특별 한도가 제공되기 때문에 기존 대출의 한도로 인한 문제점 또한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일반 창호를 교체하시는 것과 가격이나 공사 절차도 동일합니다. 최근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를 사칭하는 사업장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로 인한 피해를 보는 소비자분이 있다고 하니 계약하시기 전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가 맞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오래된 창호를 사용 시 누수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누수는 노후 샤시로 인한 코킹의 벗겨짐, 탈락, 기능 저하 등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창호 주변부의 크랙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창호를 교체 시 창호 자체의 코킹은 물론 창호 주변부의 크랙까지도 동시에 처리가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발코니 전용창이 적용된 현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발코니 창에는 발코니 전용창인 뉴프라임 백사십 제품과 이십육 밀리미터의 로이 복층 유리가 적용되었습니다. 창틀 폭이 약 백사십 밀리미터인 제품으로 고층용 발코니 창으로 제작되었으며 기밀성과 방풍성, 방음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다음은 이중창이 적용된 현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현장엔 와이드빌 이백삼십 제품과 이십사 밀리미터의 복층 유리가 적용되었습니다. 내창에 와이드빌 이백삼십 제품을 적용하는 경우 그 단열성과 방풍성, 소음 차단 능력 등이 뛰어나 많은 분들이 크게 만족하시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단창이 적용된 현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현장엔 공틀 일체형 이백이십오 제품과 이십사 밀리미터의 복층 유리가 적용됩니다. 공틀 일체형 제품은 창틀이 창짝을 감싸는 구조로 안정감이 우수하며 기존 창호 대비 개폐력이 향상된 제품입니다.
최근 케이씨씨에서 이지핸들도어가 새로 출시되었는데요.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여 힘을 들이지 않고도 무거운 창을 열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방충망 잠금장치도 추가되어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창호를 교체해야 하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 창호는 오래될수록 단열 효과가 떨어집니다. 특히 알루미늄 샤시는 단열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데요. 그로 인해 겨울철 난방비 폭탄의 원인이 되고 여름철 냉방비 상승의 주범이 됩니다. 그로 인한 환경오염 또한 심해져 요즘 같은 이상기후 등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국가가 근본적인 해결 방법으로 그린 리모델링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창호를 교체하실 때 그린리모델링 이 년 연속 우수사업장이며 케이씨씨 이맥스클럽 사업장인 플랫폼이엔에스와 상의하세요. 정직한 제품과 정확한 시공, 합리적인 가격을 약속드립니다.